나 미션은 깨고 싶은데. 공룡님 안녕하세요. 미션은 깨고 가고 싶은데. 나 브롤패스 미션은 깨야 돼. 어! 어! 사람이 있었네. 관시요? 관시는 나에게 조금만 더 시간을 주지 않겠어? 아, 여기 어딘가 있는데.
넌 못 지나간다.
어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킬 욕심이 이걸. 아! 키트 나왔죠? 아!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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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
Surprise, motherfucker.
어? 안 돼! 안 돼! 어떻게 되는 거지?
넌 못 지나간다.
안 돼! 근데 여기서? 잡으면? 어! 어? 어떻게 된 거지?
넌 못 지나간다.
와! 와, 진짜 민지 진짜 무섭다, 진짜. 와. 와. 와, 진짜 민지. 아, 민지야, 넌 진짜. 야, 얘는 진짜 박수, 진짜. 와, 진짜 민지의 저 끈질김이 너무, 너무, 너무 약간 좀 감동 먹었다랄까?